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잠깐 그냥 요즘에 남한에서 돌고 있는, 저는 이렇게 말하거든요. 그게 당파 싸움이라고. 음, 요즘에 그 한국에서 도는 그 당파 싸움에 많이 혼란스럽죠. 근데 더 큰 문제는 크리스찬들이 더 큰 문제인 것 같아요. 말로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고서는 당파 싸움에 끼어들어 가지고 내가 옳소, 내가 틀려 하고 상대방을 막 욕하고, 성경에 그런 말은 없거든요. 예수님도 2000년대 오셨을 때 로마 제국을 따라라, 뭐 그 사람들이 틀렸다, 그런 정치에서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 따라간다는 자들이